단 대가가 따르겠지만 말이야. 짠! 마녀화실에 찾아올 오늘의 의뢰인은 누굴까? 구슬아 구슬아, 오늘의 의뢰인을 모셔오렴.
마녀님, 전남형 난임부부 시술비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최호승 주무관입니다.
오, 난임부부 관련 정책을 홍보하러 왔구나.
역시 마녀님은 다 알고 계시는군요.
아니 근데 국가에서 이미 난임부부 시술비를 지원하고 있잖아.
저희는 국가 지원 말고도 전남형도 지원하고 있어요.
너무 좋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울상이야?
아, 국장님이
국장님이 왜?
좋은 정책을 만들어놓고 왜 홍보 안 하냐고.
정책의 절반은 홍보에 있습니다. 홍보의 사각지대가 없도록 홍보에 힘써주세요.
아 그래? 아이, 잘 왔네, 잘 왔어. 자, 그럼 내가 도와주지. 시작해볼까? 그럼 첫 번째 계약 조건이야. 나는 난임 부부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됐으면 좋겠거든.
그럼요. 체외수정과 인공수정에 따라 회당 30만원에서 150만원의 상당의 시술비를 지원하고 있거든요.
요즘에 그 난임 한방 치료가 그렇게 좋다던데 그거 어때, 괜찮아?
전남에는 1인당 180만원의 상당의 한약을 지원하고 있고요. 작년에 130명을 지원해서 13명이 임신에 성공했습니다. 엄청나죠?
네. 자, 그럼 마지막 계약 조건이야. 지원 대상. 나라에서 하는 건 이 소득 제한이 있거든. 난 그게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
죄송하지만 저희는 소득 제한이 없거든요.
맙소사! 그럼 너는 대가를 지불해. 나는 너의 소원을 들어줄 테니까. 오늘은 특별히 내가 오늘 그림이 아니라 화려한 랩 솜씨를 보여줄게.
아니, 마녀 화실인데 왜 마녀님이 랩을?
전남형 난임부부 시술비를 지원합니다.
지원합니다. 큐! 와, 너네 홍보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난 괜찮아. 다른 지역 나는 부럽지가 않아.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전남은 난임부부 시술 지원 얼마든지 해. 횟수 제한 없어. 왜냐면 도민은 소중하니까. 타 지역 부럽지가 않아. 전남 정책이 많겠니? 내가 모르는 정책이 많겠니? 난 잘 모르겠지만 한번 우리가 이렇게 한번 머리를 맞대고 생각을 해보자고. 국가는 소득 제한이 있고 전남은 소득 제한이 없어. 그러면 상당히 전남에 오고 싶겠지. 엄청나겠지. 근데 과연 그걸로 만족할까?
우리가 생각을 해봤다고. 도민들은 과연 이 정도로 행복할까? 한약 지원까지 해야 만족할까? 그렇지. 전남은 이런 정책 없을 줄 알았지. 난 그걸 홍보하는 거야. 이용하라는 거야. 근데 세상엔 말이야, 부러움이란 거를 모르는 지역도 있거든. 그게 누구냐면 바로 전남이야.
나라에서 제한하는 소득 제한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정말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전남에는 소득 제한이 없거든. 횟수 제한도 없어. 난 너무 좋아. 정말 너무 좋아. 소득 제한도 없고 횟수 제한도 없고 한방 치료까지 가능해. 무조건 이용해. 마구마구 이용해. 자, 이만하면 완벽하지? 그럼 이 영상을 홍보 영상에 활용하도록. <laughs>
마녀님, 일단 감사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전남에 있는 모든 난임 부부들에게 아기 천사들이 찾아올 때까지 나는 아디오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 하면 소원이 이루어질 거예요. 믿거나 말거나. <laughs>